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1일 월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 예수님이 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듭거듭 자기의 죽으심과 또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아주 진지하게 자기가 받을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마음속에서는 언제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이 땅에 불의한 자들을 다 내쫓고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자기들은 그와 함께 한자리 하면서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까, 이 세상의 땅의 왕, 이 땅을 통치하는 그런 왕으로, 메시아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 자기의 죽음과 살아나심을 통해 예수님이 오신 그 이유를 밝히고 있지만, 제자들은 계속해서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으냐, 하나님 나라에서 또 예수님의 그 좌우편에 앉을 자는 누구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하면서 그 권력과 권위와 또 자기들이 어떤 자리를 차지하는 이 세상의 왕으로 자꾸 생각하는 그 충돌하는 지점이 오늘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33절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준다. 아주 심오한 말씀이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 당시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누구에게요? 이방인에게 넘겨준다. 즉 로마의 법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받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기 동족에게 넘겨져서 또 자기 동족이 이방인들, 즉 로마의 총독 나중에 빌라도라는 사람의 앞에 가서 재판을 받고 십자가형을 언도받게 됩니다. 그걸 그대로 예고하고 계십니다. 34절에 보면요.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능욕받고 침뱉고 채찍질 당하고 예수님은 이미 자기가 받을 고난을 알고 계셨다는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죽일 것이나 살아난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고 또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지만 하나님이 그를 성령의 능력으로 살리시고 부활시키신다. 이것이 굉장히 이 기독교 신앙에서 핵심이자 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난 이후에 승리의 영광, 부활의 영광을 주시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즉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에서도 예수님 믿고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어려움과 고난과 또 사회적인 어떤 지위를 얻는 데 불편함과 또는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경우들도 있다는 사실을 미리 알 필요가 있죠. 그렇지만 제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왕이 될 줄 알았어요. 35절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이 형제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영광 중에 계실 때, 즉 왕이 되고 통치자가 되었을 때 자기 형제 중에 한 명은 우편에 한 명은 좌편에, 즉 예수님의 오른팔과 왼팔, 그 권력의 최정점, 거기에 우리를 앉혀달라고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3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즉 예수님은 죽음의 잔, 십자가의 고통, 이것을 너희도 함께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상에서 좌우 팔을 벌리고 이 못 박히게 되는데 너희들이 우편 좌편에 나와 함께 있을 수 있느냐고 질문하는 거예요. 이들은 권력의 정점에 있는 예수를 생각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고난받고 수난당하고 십자가에 팔 벌려 못 박힘 당하는 그때 너희들이 우편과 좌편에 있을 수 있겠느냐고 질문하는 건데 그들은 알지 못하고 또 이렇게 대답하죠. 39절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내가 마시는 잔을 같이 너희들이 받을 수 있냐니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제로는 이 순교의 자리에 갈 수 있느냐는데 그들이 엄격하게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순교의 자리까지는 너희들도 나중에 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가 다시 올 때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 준비되었는지 그냥 그들이 얻게 된다, 이렇게 모호하게 대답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와 요한 이 두 형제의 그러한 간구를 알아차리고 소문을 들은 나머지 열 제자가 막 그들하고 다투는 것을 보게 됩니다. 41절이죠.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화를 내는 것은 너희들이 어떻게 그것을 구할 수 있냐, 이것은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리인데 왜 너희들이 탐내느냐. 이 제자들이 똑같은 생각을 사실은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아직까지 예수님을 이 땅의 왕이 될 사람으로 생각하고 따라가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원리, 또 예수님이 이 땅에서 세상을 구원하고 사람을 구원할 원리는 이렇다고 이야기합니다. 43절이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아주 중요한 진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과 또 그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섬기는 자가 으뜸이 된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인간이 된 자체가 낮아지심이고 또 그가 십자가를 우리 대신 지고 죄를 대속해 주신 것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우리를 섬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 가운데 살리셔서 가장 높은 영광의 왕, 왕 중의 왕으로 세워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온 우주와 온 세상의 영광을 받으실 분으로 하나님은 그를 높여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따라야 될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오히려 섬기고 많은 사람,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들을 위해 대속물, 대속의 희생제물이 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자기의 사명과 또 메시아로서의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것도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 대속물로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이죠. 근데 죽으셨는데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예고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원리, 이 그리스도의 원리, 성경의 원리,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잊지 마시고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높아지려고 하고 날마다 인정받으려고 하고 날마다 하나님 나라에서 좌우편을 차지하려고 하는 이 제자들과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을 낮춰주시고 또 우리 마음을 정말로 이 빈 마음으로 만들어주셔서 섬기는 자리, 희생의 자리, 겸손의 자리로 우리를 낮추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으로 충만한 그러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